안녕하세요. 저는 프록시헬스케어 김영욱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프록시 웨이브가 접목된 제품은 치아가 지나가는 칫솔모 영역만 닦는 것이 아니고 그 주변까지 저희 전자기파 기술을 이용해서 닦아주는 그런 효과가 발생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치아에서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붓거나 통증이 있는 분들이 현저히 개선되는 그런 혁신적인 제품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250년 만에 칫솔의 새로운 기능을 탑재해서 칫솔의 혁명을 이끌어내고자 하는 제품입니다. 칫솔을 사용해서 잇몸의 통증, 또 치아 건강이 개선될 거라고 기대하시지 못하는 그런 일반 칫솔을 뛰어넘는 저희 제품을 사용하고 트로마츠로 꾸준히 사용하시면 잇몸의 모든 증상이나 치아 건강이 지속적으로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트로마츠가 되겠습니다. 저희 트로마츠 제품에 들어간 이런 기술은 상당히 오랫동안 연구를 거듭한 끝에 저희가 제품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이 최초로 발견되고 저희가 연구를 시작한 것이 2008년, 지금부터 12년 전부터 제가 미국 유학 가서 공부를 하던 시절에 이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고요. 그 이후에 수많은 논문을 학술지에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 중에 가장 임팩트 있는 논문은 네이처지에 2015년에 출간한 내용인데요. 그 논문에는 저희 프록시 웨이브 관련된 대부분의 내용이 핵심적으로 들어간 논문이고, 네이처라는 논문을 잘 아시겠지만 과학 분야에서는 최고의 권위를 가진 부분입니다. 작년에 창업을 해서 제품을 만들게 되면서 등록되어 있는 이 특허가 작년도 하반기 생명공학 부분에 대한민국 최고 우수 특허 대상을 저희가 받았습니다. 저희 연구 실적과 수많은 논문을 출간을 통한 그런 12년간의 연구와 특허의 독창성, 그리고 이 선진성을 인정받은 이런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올해 저희가 트로마츠라는 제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제품은 현재 이 본 제품이 출시되기 전에 올 상반기에 5,500개의 제품을 시생산을 해서 소비자를 통해서 검증을 받았습니다. 임상 테스트 또한 진행하였는데요. 현직 통합치의학 전문의 선생님께서 저희 제품을 이용해서 치주 환자군 그리고 교정 및 임플란트를 사용하신 분들을 30여 명 모아놓고 3주간에 걸쳐서 저희 제품을 사용하는 임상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렇게 3주 동안 임상 테스트가 끝나고 났을 때 치과 선생님께서 정량 테스트한 결과를 보면 대부분의 피가 나거나 치아가 조금 흔들리거나 시리거나 이런 증상들이 현저히 개선되는 것을 증명을 하였고요. 더불어 이 제품 자체가 안전하냐, 생활용품으로 적합하느냐를 한국, 유럽, 미국, 일본 안전 기준을 통과하는 인증서를 확보하였고요. 따라서 저희 제품은 사람한테 사용하는데 확실한 공인 인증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FDA 심사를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이 FDA 인증이 갖는 의미는 해외 수출의 길이 열렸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혁신적인 치주질환 개선을 가능한 칫솔을 해외 곳곳에 저희가 수출을 해서 전 세계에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다양한 생활용품으로 사업을 확장할 예정인데요. 예를 들어서 정수기 직수관에 기술을 접목해서 물때가 생기지 않는 제품을 저희가 만들 수 있고요. 에어컨 시스템에 저희가 들어갈 경우에는 에어컨에서 청소를 하지 않아도 되는 제품을 저희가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저희가 다양한 협력기관과 공동개발 그런 것에 대해 오픈되어 있고요. 향후 기술 이전이나 M&A 그리고 IPO를 통해서 회사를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계획이 있습니다.